이 책을 한 줄로 요약하면 부자가 되기 위해서는 돈을 위해 일하는 것이 아닌 돈이 나를 위해 일하게 만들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로버트 기요사키의 부자 아빠, 가난한 아빠 북 리뷰 시작합니다. 이 책에서 로버트 기요사키는 현금 흐름으로 가난한 사람과 부자, 그리고 자산과 부채를 표현합니다. 모든 수입이 모든 지출로 나가는 형태의 사람을 가난한 사람으로, 수입으로 대출을 갚고 남은 현금을 사용하는 사람은 중산층으로, 자산에서 지출을 상쇄하고도 남는 수입이 들어오는 사람을 부자로 표현합니다. 또한 자산과 부채를 정말 단순하게 표현합니다. 현금 흐름에 도움을 주는 것은 자산으로, 현금 흐름을 빼앗아가는 것은 부채로 표현합니다. 단적으로 로버트 기요사키는 집을 부채로 표현합니다. 여러분이 생각하는 부자란 무엇인가요? 여러분이 생각하는 부자의 정의에 대해서 댓글로 알려주세요. 저는 고정지출보다 큰 자산소득을 가지고 있는 사람, 내 시간을 내 것으로 만들 수 있는 사람을 부자라고 생각합니다.